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네, 뒤에 보시면은 햇빛이 이렇게 창에 비치고 있습니다. 네, 예, 오늘 오후 시간도 어, 밝은 마음으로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네, 홍난파 작곡의 봉선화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봉선화는 흔히들 예, 우리 이제 한국 가곡의 예, 효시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가곡이라 하면은 제일 먼저 언급되는 것이 이 홍난파 선생의 예, 봉선화가 되겠습니다. 네, 이 봉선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요즘 나라가 조금 뭐, 어, 조금 시끄럽습니다. 예, 네, 당시에 이 가사와 같이 이 참 나라 이런 그런 슬픔 다시는 네, 예, 우리 민족에게 없어야 되겠습니다. 네, 제가 이 절까지 예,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예, 원래는 삼 절까지 있는데 이 절까지 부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울 밑에선 봉선화야 내 모양이 처량하다. 길고긴날 여름철에 아름답게 꽃필적에 어여쁘신 아가씨들 너를 반겨 놀았도다. 언간에 여름가고 가을바람 솔솔 불어 아름다운 꽃송이를 모질게도 침노하니 낙화로다 늙어졌다 내 모양이 처량하다.
네, 삼 절까지 있지만은 제가 이 절까지 불렀습니다. 예, 제 이야기가 다 끝나면은 네, 소프라노 이규도 어, 교수가 부른 네, 봉선화를 녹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곡은 원래 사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운율이. <clears throat> 네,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네 글자 네 글자 이렇게 짝이 맞춰져 되어 있습니다. 이 시가 울 밑에선 봉선화야 내 모양이 처량하다, 이런 식으로 네, 박자가, 운율의 박자가 맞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것을 네, 아시기를 바라고, 네, 봉선화의 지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비운, 즉 네, 한일 천구백십 년 한일 합방으로 인한 우리 민족의 서러움과 아픔을 묘사한 곡이 네, 봉선화가 되겠습니다. 네, 이 가사를 살펴, 살펴보면은 일 절은 울 밑에 선 봉선화야 내 모양이 처량하다, 이렇게 <clears throat> 되어 있습니다. 네, 이 김형준 시인이 시를 썼는데요. 예, 봉선화의 그 낙화를 바라보는 시인의 안타까운 네, 심정을 나타냈습니다. 이 절은 낙화로다 늙어졌다 내 모양이 처량하다. 네, 당시 우리나라의 운명이 일본이라는 외세의 침략에 의해서 기울어졌음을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삼 절은 마지막에 화창스런 봄나, 봄바람에 환생키를 바라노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가 독립이 되고 네, 어, 주권 회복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네, 시인의 강한 소망이 나타나 있습니다. 네, 이 봉선화는 천구백이십 년 작곡이 되었습니다. 네, 처음부터 가곡으로 작곡된 것은 아니고, 에, 당시 홍난파의 단편 소설집인 처녀혼이라는 이 소설집이 있었습니다. 네, 여기에 네, 예수라는 바이올린 곡으로 에, 여기에 수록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사는 나중에 이 작곡자 홍난파 선생의 요청으로 네, 김형준 선생이 따로 붙였다고 합니다. 이 봉선화는 나라 이름 그 서러움으로 네, 사무친 우리 민족에게 큰 용기와 위로를 주었던 곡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제시대 때 참 나라 이런 서러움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처절했던 당시의 시대상을 함축하고 있는 네, 우리 민족의 가곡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작사자를 말씀을 드리면 김형준 선생인데, 예, 작사자 김형준 선생에 대해서는 많은 언급이 없습니다. 기록에 봐도 천팔백팔십사 년 황해도 신천 출생이 되겠습니다. 네, 평양 숭실전문학교 졸업하고, 네, 중앙고보 교사로 활동했습니다. 네, 홍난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뭐 학교 다니시는, 다니시는 분들은 네, 음악 시간에 또 홍난파에 대해서 예, 또 많이 이야기를 하고 네, 들으셨을 줄 압니다. 네, 본명은 홍영후가 되겠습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사월 십이일 경기도 화성군 남양면, 현재 남양읍이 되겠습니다. 네, 예, 남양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이 이제 예, 이름은 네, 홍준인데, 네, 미국 장로교 목사 이제 언더우드 선교사가 있습니다. 이 목사님인데, 예, 아시다시피 언더우드가 이제 우리나라에 와서 새문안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천팔백구십이 년에 이 홍난파 부친이 세례를 새문안 교회에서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언더우드는 미국 그 장로교 네, 어, 선교사 또 목사님인데, 어, 지금 연세대학교죠. 연희전문학교를 세우고 또 와이엠씨에이를 어, 처음으로 조직했습니다. 그래서 새문안 교회를 세우고 이렇게 됐습니다. 우리 한국에 와서 큰 일을 하신 그런 목사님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펜젤러가 있습니다. 예, 배재학당 만들고 정동제일교회 감리교입니다만 정동제일교회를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언더우드 아펜젤러를 비롯한 외국 선교사의 한글 성서 번역 작업에 이 홍난파 아버지가 참고했습니다. 그래서 또 당시 그 언더우드 선교사의 조선어, 이제 그 지금 말하자면 이제 한국어가 되겠죠. 예, 조선어를 가르치는 선생님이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홍난파는 아버지의 영향으로 어릴 때부터 이 새문안 교회에 다니면서 교회 음악에 접하였고 서양 음악에 입문을 했습니다. 이제 어릴 때 또 한학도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사립학교인 영신소학교를 다녔다고 합니다. 네, 저희들 뭐 어릴 때만 해도 네, 시골에서 어, 이제 서당이 있었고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서당에서 네, 한 번도 배우고 뭐 그런 저, 저희 또 기억이 납니다. 예. 홍난파 선생은 천구백십이 년 황성, 황성기독청년회, 이것이 말하자면 와이엠씨에이가 되겠습니다. 중학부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십삼 년 조선정학전습소 성악과 이기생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예, 당시 그 기악과에 홍난파 선생이 들어가서 다시 들어가가지고, 예, 네, 이제 바이올린을 누구한테 배웠냐면 우리나라 최초의 음악 선생이라고 할 수 있는, 음악 교사라고 할 수, 할 수가 있는 김인식 선생에게서 바이올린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십오 년 졸업과 동시에 이제 모교에서 바이올린 교사로 일하면서 후진을 양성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바이올린 독주회를 개최한 사람이 바로 홍난파 선생입니다. 홍난파 선생은 우리나라 최초의 수식어가 많이 붙습니다. 또 홍난파 선생은 어, 의사가 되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는지 세브란스 의전, 지금 말하자면 연세대학교 이제 의과대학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세브란스 의전에 입학을 했으면만 중도에 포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포기하자 천구백십팔 년 일본으로 건너가가지고 어, 도쿄의 우에노 음악학교에서 이 년간 수학한 후에 배운 후에 귀국했습니다. 어, 천구백이십육 년도 다시 일본에 건너가서 공부하러 갔습니다. 음악 공부를 하러 갔는데 동경 고등음악학교에 입학해서 어, 공부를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에, 그래서 천구백이십칠 년에 이제 동경시 교향악단, 지금 말하자면 엔에이치케이 교향악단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엔에이치케이 교향악단 전신인, 예, 동경시 교향악단의 제일 바이올린, 예, 주자가 되었습니다. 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바이올린을, 어, 잘했던 모양입니다. 당시 일본은 우리보다 뭐 모든 면에서 선진국이었는데, 어, 일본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런 교향악단에서, 어, 그것도 조선 사람이 제일 바이올린을 했다는 것은 상당히 실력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인정을 받았던 모양입니다. 네, 천구백이십오 년 우리나라 최초의 이제 제일 회 바이올린 독주회를, 어, 가졌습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이 무렵에 우리나라 최초의 음악 잡지, 예, 음악계를, 예, 창간을 했습니다. 네, 이 홍난파 선생은 당시에 뭐 개화기에 참, 어, 여러 가지 참 재능도, 어, 있으셨고, 어, 음악도 잘하고 그랬던 모양입니다. 에, 천구백삼십일 년 미국 셔우드 음악학교에 입학해서, 어, 연구한 후에 천구백삼십삼 년 귀국해서, 네, 귀국하자마자 경성보육학교, 어, 교수로, 예, 전임으로, 어, 이제, 예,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천구백삼십육 년 경성중앙방송국 양악부 이제 책임자가 되어가지고 경성방송관현악단을 처음으로 조직했습니다. 그래서 조직을 해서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 어, 서양음악을, 어, 보급하기를 시작했습니다. 네, 이상, 네, 홍난파 선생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봉선화 하게 되면은 이제 반드시 따라붙는 그 한 분이 있습니다. 언급되는 한 분이 있는데 소프라노 김천애 선생님입니다. 네, 봉선화 하면은 김천애 선생님 이렇게 됩니다. 지금도 제가 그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니까 천구백칠십이 년 이 년도 미국 그 가서 그 당시 그 이제 우리 한국 사람이 그, 그 미국 그 코리안 저, 어, 교향악단이 있었습니다. 에, 교향악단이 있었는데 그게 그래서 교향악단 반주로 어, 노래도 하고 예, 했습니다. 네, 그 노래를 들어보니까 아주 어, 지금 들어도 목소리가 굉장히 참 예뻤습니다. 네, 에, 이 김천애 선생은 평안남도 강서 출생이 되겠습니다. 평양의 정의여자고등학교를 졸업했고 천구백삼십 년 육 년 일본의 무사시노 음악학교에 예과에 입학해가지고 천구백사십 년 네, 본과까지 졸업을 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네, 늘 언급이 되는 이야기입니다만 일본의 히비야 공회당에서 열린 전 일본 신인음악회에 출연해가지고 어, 일본에서 봉선화를 불러가지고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에, 귀국 후에 네, 김생려 선생이 이끄는 경성후생실내악단 독창자로서 네, 전국 순회공연에 참가해가지고 봉선화를 참 많이 불렀습니다. 그래서 어, 봉선화를 민족의 노래와 거국적인 예, 애창곡으로 만드는데 크게 기여한 사람이 소프라노 김천애 선생이 되겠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께서 어, 뭐 다른 어떤 어, 어, 가곡을 부르시기 전에 먼저 봉선화부터 한번 이렇게 불러보시고, 예, 다른 또 어, 옛날에 나왔던 한국 가곡, 또 요새 이제 예, 어, 신인 작곡가들이 또 좋은 곡을 아주 그 감성적인 곡을 많이 그 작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정말 그 옛날에 나왔던 그런 가곡하고 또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예, 분위기가 다른 네, 그런 곡을, 좋은 곡을 많이 지금 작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이런 노래를 부를 때마다 예, 옛날에 예, 봉선화 잊지 마시고 음, 한 번씩 불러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가사를 생각하면서 참 요새 그 나라가 조금 뭐 시끄럽습니다. 아, 시끄러운데 참 이거 나라 이런 서름이 얼마나 참 크고 비참한가 한 게 아니겠습니까? 예, 그만큼 또 희생이 따르고 피를 흘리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 노래와 같이 옛날에 다 주권을 빼앗긴 이러한 그 슬픈 과거, 네, 다시는 네, 이런 네, 슬픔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불러봐도 굉장히 마음이 우울합니다. 사실은 이 노래 부를 때마다 이 가곡을 부르면 즐기고 즐거워야 되는데, 그래서 그 당시 아픔이 이 노래를 부를 때 다시 생각이 나고, 네, 슬픈 느낌이 든다는 것은 참 어, 어, 정말 어, 좀 안타깝기도 한 그런 감정에 사로잡히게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네, 김형준 작사, 우리 한국 가곡의 효시라고 할 수가 있는 네, 홍난파 작곡 봉선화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참 그 이화여대 교수로, 음악대학 교수로 계셨던 이규도 교수, 지금 퇴직하셨습니다만은 정말 이규도 교수 그러면은 지금은 뭐 노래 잘하시는 분 많이 있습니다만은 당시에 굉장히 이규도 교수는 참 인물도 좋으시고 무대에 서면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예, 목소리도 예, 정말 뭐 어, 테발디와 같은 그런 그 목소리의 소유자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학교 다닐 때 이규도 선생님 직접 그, 네, 음악회 하는 거 또 가곡 부를 때 많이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네, 이규도 교수의 음성으로 예, 봉선화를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울 밑에선 봉숭아야 내 모양이 처량하다. 길고긴날 여름철에 아름답게 꽃필적에 어여쁘신 아가씨들 너를반겨 놀았도다. 어언간에 여름가고 가을바람 솔솔 불어 아름다운 꽃송이를 모질게도 침노하니 낙화로다 늙어졌다 내 모양이 처량하다. 북풍한설 찬바람에 내 형체가 없어져도 평화로운 꿈을 꾸는 너의 혼은 예있으니 화창스런 봄바람에 환생키를 바라노라.